네, 오늘은 바람도 세차게 불어오고 간간히 눈발도 날리는 기습 한파입니다. 현장 매물 브리핑 소개드릴 매물 횡성 강림입니다. 이 차선변에 자리하고 있는 저렴한 농지 두 필지 매매 물건이 되겠는데요. 매물의 기본 내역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위치는 강원특별자치도 횡성군 강림면 강림리에 소재하고요. 토지는 농림지역에 답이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현황은 한 필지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토지 면적 천팔백구십 제곱미터, 평수로 환산하면 육백 평 가까이 되는 오백칠십이 평이 되겠습니다. 최초가 십육만 원대에서 가격을 많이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. 오늘 매매가 평당 십이만 원으로 해서 십만 원 단위 자투리 절사하고 칠천만 원 이하 매물이 되겠습니다. 우선 특징 살펴보게 되면 가격적으로 주변 시세 대비해서 저렴하고요. 행정복지센터, 소방서가 직선거리 백 미터 이내에 근접거리에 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차선에 접하고 있고 토지 삼면이 포장도로와 접하고요. 지적상 구거가 있고 배수로, 농수로 시설도 거의 완벽하게 잘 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공시지가는 작년 기준으로 해서 약 사천만 원 정도인데 에, 토지 대장을 보니까 매도인분께서 이천구 년도니까 횟수로 환산을 하면 십칠 년 동안 소유권 변동 없이 장기 보유를 해온 농지가 되겠습니다. 에, 토지 현황 보시겠습니다. 에, 밭으로 농사를 지어왔던 땅이고요. 토지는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경사가 없는 완전 평지입니다. 수년 전에 매도인분께서 천만 원 이상을 들여가지고 이, 삼 미터 정도 도로보다 꺼져 있던 아주 낮았던 땅을 복토를 해가지고 지금은 거의 도로 레벨입니다. 도로보다 살짝 높게 돼 있어요. 예, 잘 닦여져 있고요. 경지 정리되어 있어가지고 경계 명확하고 손실 면적 없습니다. 오히려 도로 부분 이, 삼 미터 정도 서너 구랑 추가적으로 사용을 해서 육백여 평 이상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매입하신다면 예, 농민 자격 취득해서 농업인 혜택 누릴 수 있고 농사 지으실 수 있고 복토를 한 토지이기 때문에 비닐하우스 농사도 충분히 가능한 땅입니다. 예, 접근성이 좋기, 좋기 때문에 농업용 창고 시설도 추천드릴 만하고요. 자, 제법 괜찮은 토지 오늘 매물번호 공이공육 다시 강림 농지로 검색을 하시면 되겠고요. 이 차선 도로변의 접근성 양호하고 저렴한 농지 찾으셨던 분들에게 특별히 추천드리겠습니다. 현장 답사 전화번호 공삼삼 삼사오 구이이이 번 횡성 제일공인중개사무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